21대 대통령 선거를 치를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 국민의힘의 대선 공약 개발 관련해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다가오는 대선은 대한민국이 미래로 나아갈 수 있느냐 아니면 정체될 것이냐를 가르는 중요한 분기점이 될 것입니다. 국민의힘은 이 위기의 시기를 또 다른 기회로 바꾸기 위해 대한민국이 가능성 있는 나라, 희망 있는 국가로 도약할 수 있도록 다음과 같은 비전을 공약에 담고자 합니다. 첫째, 첨단 산업 육성 등 경제 재도약을 위한 미래지향적 혁신국가. 둘째, 주 52시간 예외 적용 등 각종 규제 완화와 노사 상생을 위해 일하기 좋고 기업하기 좋은 나라. 셋째, 사회적 약자, 장애인 등이 두텁게 보호받는 따뜻한 복지국가. 넷째, 저출생 고령화 문제와 기후위기를 해결해가는 건강한 국가. 다섯째, 수도권과 지방이 함께 성장하는 균형 발전 국가. 여섯째, 청년이 미래를 꿈꿀 수 있는 지속 가능한 나라. 일곱 번째, 사회적 재난과 범죄로부터 국민이 안전한 나라 등을 핵심 방향으로 하여 기존 민생 어젠다를 구체적인 공약으로 발전시키는 동시에 새로운 시대 과제에 부응하는 혁신적이고 책임 있는 공약들로 발굴해 나가겠습니다.